들어오시면 그럴게요. 어. 들어가서 좀만 왼쪽 다리로 잡아줄래 다리. 왼쪽 다리로. 다리, 왼쪽 다리로 여기. 자, 요 자리, 요 자리. 오케이. 여기, 어. 내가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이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어기 여기. 여기, 여기. 네, 킬을 다시 아 내려치기 분포 분 여기 틸, 바로 들어가서 어차피 살팅으로 하니까 대박이야 잡반새이 아니라서 티를 오면은 안 나온 안 나와서 <laughs> 나무 장월 아포 아전 대기할게요. 빈분, 빈분. 들어가세요. 하나 붙는다. 옆으로 아, 하면 되겠다. 못 하나 붙어요. 뭐뭘 어, 이렇게 다 같이 맞지, 뭐를 공포. 이거영잘타이들어 간다. 연구 해주세요. 쟤신쟤만 주세요 도를도 쟤도 주세요 이거 나오면은결계주세요나사왔 네. 요네 잡았어요 어? 내양 나사양. 나사양. 나사나사 아이 사양나 뽑아, 뽑아양잖아 한번 아 창고? 그렇지, 한번 뽑았잖아. 그치 뭐, 또 뽑아, 지 뭐, 빨간 거 주겠지 뭐. 한 아, 노란 장공이 아. 아, 나이스. 이거랑, 이거, 드라나랑. 나이스. 박 필요하나? 당 하나, 하나씩. 응. 다, 다다 하나씩 있잖아. 다 있어. 다 굴려, 굴려 굴려. 아,